행정자치부는 광복 칠십 주년을 맞아 광복절 연휴기간 자치단체 공공시설을 무료 개방한다고 십이일 밝혔습니다. 지자체와 지방공기업 소유의 청사는 십사일부터 삼 일간 민간단체 등의 광복 칠십 주년 기념행사에 활용할 수 있도록 개방됩니다. 지자체가 유료로 운영하는 박물관과 미술관, 체육시설, 자연휴양림 등은 임시공휴일인 십사일 무료 입장하거나 요금을 할인하도록 권유할 계획입니다. 대구미술관과 인천개항박물관, 울산대공원, 용연동굴, 광한루원, 무주자연휴양림, 완도수목원, 함평자연생태공원 등은 무료 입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광복절 연휴 무료 개방되는 지방공공시설은 이날부터 해당 지자체와 운영기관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아울러 행자부는 공공시설 개방 때 많은 이용객이 예상되는 만큼 안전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해당 기관에 폭염 대비 응급구조센터를 운영하는 등 긴급 대응 태세를 확립할 것을 당부했습니다.